어이구, 오늘도 여전히 날씨가 좋습니다. 뭐 제 느낌이지만 어제보다 온도가 한 일, 이 도 정도 높은 게 아닌가라는 느낌이 드네요. 이제는 뭐 거의 출근하다시피 하죠. สวัสดีค่ะ 라떼 옌카. 안녕하세요, 허당라이프입니다. 아우, 요즘에는 아침 저녁으로 쌀쌀해서 어, 이거 입어야 됩니다. 아니면은 막 닭살 돋고 그래요. 오늘 제가 카메라를 킨 목적은, 오늘의 영상의 주제는 콘도 리뷰입니다. 오랜만에 콘도 리뷰 한번 하게 됐네요. 제가 이사를 어, 준비하면서 여러 군데의 콘도를 리뷰를 했었는데요. 이사하고 나서는 또 안 했지 않습니까? 근데 그 콘도 리뷰를 굉장히 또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으셨어요. 그래서 이 콘도 리뷰는 종종 해야겠다, 괜찮은 거 나올 때마다 종종 해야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죠. 그리고 오랜만에 이렇게 콘도 리뷰를 하게 되는 거라 어디를 해야 되나 진짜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 그냥 막 그저 그런데 리뷰를 하면은 오랜만에 하는 건데, 그렇지 않습니까? 그저 그런데 하면은 이게 좀 그런 거 썽에 안 차는 거예요, 썽에. 그래서 오늘 리뷰할 콘도가 어디냐? 거기는 바로 나끄아에 있는 룸피니 콘도입니다. 룸피니 콘도는 뭐 파타야에서, 아니지, 파타야뿐만 아니고 태국 전체에서 어마무시한 곳이죠. 아, ขอบคุณครับ. 룸피니 콘도가 어, 체인점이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태국 전국에 어, 콘도가 있을 법한 곳에는 룸피니 콘도가 다 있어요. 미리 에이전시랑 어, 촬영해도 되는 거 이런 거 다 허락을 받아놨고요. 오후 한 시에 만나기로 했습니다. 룸피니 콘도 앞에서 카메라 다시 켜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 요번에도 시작합니다. 지금 화면에 왼쪽이 어, 터미널 이십일이거든요. 터미널 이십일 길 따라서 쭉 내려가시면은 바로 여기죠. 돌고래상. 이게 돌고래상이거든요. 요 분수 나오는 데가 요 길 따라 쭉 그냥 내려가시면 파타야 해변. 근데 저는 여기서 우회전 오른쪽으로 쭉 돕니다. 그러면 여기 왼쪽 편에 룸피니 콘도가 나옵니다. 여기가 입구예요. 이 길로 들어가시면 되거든요. 여기가 단지가 굉장히 큽니다. 당연히 입구에는 이렇게 경비 초소가 있습니다. 들어오고 나가고 이거를 다 체크하셔야 돼요. 경비실을 등지고 보면은 요 건물 있죠. 요 건물. 요게 이제 룸피니 콘도거든요. 여기가 A동, B동, C동 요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거 콘도 건물 한 개만 해도 진짜 큰 편이거든요. 근데 와, 이런 건물이 뒤에 보면은 A동보다 B동, C동이 더 커요. 이런 건물이 총 세 개가 있습니다. 엄청 대단지예요. 다시 한번 저쪽이 입구고요. 여기서 들어와서 오른쪽으로 딱 보면은 여기가 이제 그 렌트 사무실입니다. 콘도 렌트 사무실. 요즘에는 얼마 정도 하나? 이거 요즘 거 맞는지 모르겠다. 이십육 스퀘어 미터인 것 같고 이십육 층에 백팔십, 아, 이거는 파는 거네.
어, 이거구만. 이십육 스퀘어에 칠천 바트. 이거는 이십이 스퀘어에 오천 바트. 가격이 싼 만큼, 아, 이건 진짜 이십이는 너무 작아요. 제가 포시콘도에서 살아본 경험이 있지 않습니까? 거기가 이십오 점 팔 스퀘어인가? 뭐 할때 이십육 스퀘어가 채 안 되거든요. 굉장히 사실 좁았습니다. 뭐 혼자 지내기에는 뭐 이십육 스퀘어도 상관이 없지만 그래도 어, 이십이 스퀘어는 진짜 아니거든요. 오늘 요 에이전시가 보여주실 방은 어, 몇 스퀘어짜리인지 저도 모릅니다. 일단은 만나가지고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곧 아마 도착할 겁니다. 기다리면서 잠깐 돌아보자고 하면, 오, 여기가 지금 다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까지인가? 이렇게 어, 주차장 건물이고요. 그리고 단지 내에 이렇게 나무 밑에 의자도 입주민을 위해서 의자도 만들어서 어, 대화도 하고 잠깐 쉴 수도 있고 그런 모습이네요. 제가 사는 콘도는 어, 사람이 왔다 갔다 그냥 들락날락만 거리지 그렇다고 많이도 아니고요. 근데 여기는 뭔가 좀 사람 사는 냄새가 납니다. 엄청 대단지다 보니까 이렇게 단지 안에 세븐일레븐도 크지막한 게 있고요. 이거는 뭐지? 무슨 락커지? 아, 이거 그건갑다. 짐 보관하는 거. 봐봐 봐봐. 이거 캐리어 같은 모양이 있거든. 뭐야, 주사? 여기는 또 급여 받기? 여기엔 또 화물 보관소라고 적혀 있네요. 그냥 짐 맡기는 것 같아요. 제 예상이 맞았네. 그리고 어, 안전을 보장해야 되니까 이렇게 씨씨티비도 돌아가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지금 이렇게 한 바퀴를 걸으면서 보고 있는데, 제가 알기로 여기 예전에 마사지 샵이랑 그 다음에 저 뭐냐 그 세탁소 있지 않습니까? 세탁소도 다 있었던 것 같은데 요즘 시국이 이래서 없어졌나? 그거는 안 보이네요. 예전에는 확실히 마사지 샵이랑 그 다음에 세탁소가 있었습니다. 단지 내에. 다시 한번 저쪽으로 쭉 나가면 저희가 입구 경비원 있으신 곳이고요. 그 다음에 저쪽이 A동, 그 다음에 이게 B동. 와, 겁나 크죠. 그 다음에 이게 C동입니다. 이제 곧 어, 에이전시 분이 오실 겁니다. 이 에이전시 분은 제가 지금 이사한 콘도 있잖아요. 거기 제 방을 계약한, 어, 그러니까 지금 제가 살고 있는 방, 그 에이전시입니다. 어라, 전화 오는데? 어, 그분이네. สวัสดีครับ
ค่ะพี่ตา อ่า I อยู่เดอะเชฟค่ะแต่ว่า
ครับ 빌딩 A 앞에 계신다고 하거든요. 여기가 빌딩 A인데 어디 계시려나? 혹시 저 아이보리색 저분이신가? เพื่อนกับ 어, 애플 ใช่ไหมครับ?
แอปเปิล
아, 아, 오케이 ครับ, 오케이 ครับ. 이분이시구나. 오늘 방을 보여주실 분이. 들어오시면은 바로 엘리베이터 두 개가 있고요. A동이 제일 낮아요. 이십 층까지 있는데 그 중에 십구 층이네요. 십구 층에 어, 도착을 했습니다. 나가면은 이제 복도는 이런 분위기죠. 그냥 평범한, 어, 평범한 복도 모습이에요. 어, 이 방이구나. 끝에서 바로 옆에 방. 오케이 ครับ, ขอบคุณครับ. 문을 열고 딱 들어가면은 아, 소파가 눈에 띈다. 색깔이 참 멋있네요. พี่ครับ ที่นี่ 어, กี่ตารางเมตรครับ?
เอออันนี้สาม
สิบสองตาราง ค่ะ
삼십이. 오, 그렇구나. 그래서 이렇게 좀 커 보이는구나, 룸피니 치고. 일단은 여기가 현관문이거든요. 현관문 열면 바로 여기가 주방이네요. 주방, 냉장고 조그만한 거 한 개 있고, 싱크대, 전자레인지. 어라? 그러고 보니까 여기 인덕션이 없구나. 여기는 일단은 여기서 왼쪽으로 또 돌아보시면 여기가 화장실이에요. 화장실. 화장실은 당연히 요 세면대 한 개, 변기 한 개, 그 다음 오른쪽에 샤워장이거든요. 요거 수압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 이 정도면은, 아, 이거 샤워기가 옆으로 터졌네. 그거 외에 수압은 상당히 괜찮습니다. 어차피 요거 바꾸는 거는 뭐 이백 바트면 바꾸니까, 그죠? 수압 상태 괜찮은 걸 확인했습니다. 다시 거실로 나와서 여기가 이제 베란다. 와, 십구 층이다 보니까 엄청나게 밖에가 잘 보이네요. 나와가지고 오른쪽으로만 살짝 보시면은 저기 나끄아 비치가 보이고, 저쪽 앞에가 이제 파타야 해변입니다. 그리고 거실에서 바로 옆에 보면은 여기가 방이거든요. 음, 방은 이렇구나. 이렇게 파스텔 톤으로 잘 되어 있고요. 저기 장롱, 그리고 유리, 그리고 화장대 이렇게 있습니다. 당연히 방에는 에어컨이 한 개 있고요. 방에서도 커튼을 걷으면은 어이구, 밖이 너무 잘 보여요. 너무. 어, 조망은 죽이네, 죽여. 방에서 나오는 거실의 모습이고요. 바로 베란다 위에는 여기도 에어컨이 한 개 당연히 있습니다. 무난하네요. 무난해. พี่ครับ ที่นี่ไม่มี 인덕션 เหรอ ค่ะ 아, ไม่มี요.
ไม่มี ค่ะ ลุง ใช่ค่ะ แต่ มีเครื่อง ซักผ้าตรงล็อบบี้ค่ะเครื่องซักผ้า
แล้วก็ที่นี่ไม่มี เครื่องซักผ้าใช่ไหมครับ 어, โอเคครับ โอ เคครับ 아, โอเคครับ แล้วก็ที่นี่หนึ่งเดือนเท่าไหร่ครับ
หมายถึงอยู่เดือนเดียวเหรอคะ อ๋อเดือนละเจ็ดพันห้าค่ะ
ค่ะ ค่ะ ไม่ใช่ ไม่ใช่ครับ 어, เดือนละเจ็ดพันห้า แล้วก็สัญญาหนึ่งปีใช่ไหมครับ 어, แล้วที่นี่สัญญาหนึ่งเดือนสองเดือนแบบนี้ได้ไหม 어, 아,
ใช่ค่ะ ไม่ได้เลยค่ะถ้าขั้นต่ำก็ คือน่าจะหกเดือนคุยได้แต่ หกเดือนอาจจะแปดพันหกเดือนอาจจะแปดพัน
어, หกเดือนแปดพัน ต่ำสุด 어, หก เดือน ใช่ไหมครับ 어, 그렇구나.
หก เดือน ใช่ค่ะ
โอเคครับ โอเคครับ 어, 모르겠습니다. 방은 룸피니 치고는 상당히 넓거든요. 근데 어, 매트리스 상태, 그리고 여기 세탁기도 없고, 그 다음에 인덕션도 없어요. 크기만 놓고 보면은 어, 괜찮은 것 같은데 썩 저는 와닿지는 않네요. 이렇게 일단 이런 룸 타입이 있다는 것만 여러분들이 아시면 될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나가기 전에 이렇게 전체적인 모습이거든요. 전체적인 모습, 여기가 주방, 여기서 들어가서 왼쪽이 화장실, 그리고 저쪽이 베란다, 이쪽이 방금 보여드린 방입니다. 요렇게 이제 방을 다 촬영하고 나오는데요. ที่นี่ 어, ส่วนกลางมีอะไรบ้างครับ
ส่วนกลางมีสระว่ายน้ำ ฟิตเนส อื
สระ ว่ายน้ำ 어, ไปด้วยได้ไหม 가, 가. 태국의 대부분 콘도들은 뭐 수영장, 헬스장이 다 있거든요. 여기도 물론 있습니다. 그거 한번 보러 갈게요. 카드를 저 위에 먼저 대고 이제 가시는 층수를 눌리시면 되거든요. 어, 사 층이네. 사 층에 문이 열렸고요. 어, 나가자마자 바로 그냥 수영장이랑 헬스장이 보이네요. 여기는 뭐 수영 뭐 대회하는 것처럼 이 라인 선이 쫙쫙쫙쫙 있습니다. 여기도 나쁘지 않네요. 저기는 이제 꼬맹이들 수영하는 데 같고, 계단 타고 천천히 내려가면 여기도 한 수심이 한 일 점 육 미터 정도 되겠는데요. 수영하시다가 힘드시면 여기서 잠깐 휴식도 취해도 되고요. 그리고 비치 의자도 이렇게 넉넉하게 있습니다. 저기가 헬스장이니까 이제 헬스장으로 한번 가보자고요. 이제 헬스장으로 들어가면 어 그래도 좁지가 않다. 이 정도면 넓고 괜찮네요. 운동기구는 많이 없지만 그래도 여유 공간이 좀 이렇게 있습니다. 아령도 있고 이런 기구들도 있고 런닝머신 세 개 있고 자전거 두 개, 세 개, 어, 자전거도 세 개 있고요. 구석에 보니까 탱탱볼도 세 개가 있네요. 이렇게 전체적인 모습의 헬스장입니다. 수영장 또 바로 옆에 보면은 어, 여기가 미팅룸인가 보네. 애들 키즈 카페 뭐 이런 느낌? 어, 요런 것도 돼 있는 것 같고요. 호호, 이거를 우리 한국 분들이 읽으실 수는 없겠지만 어쨌든 책도 많습니다. 여기는 어, 야, 이런 것도 있어. 탁구대도 있어요. 오, 시원하다. 여기 에어컨 틀어놨나 보네. 탁구대도 있고요. 여기는 또 뭐 하는 데인가? 아, 이게 미팅룸이구나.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마 이 룸피니 건물이 지어진 지 좀 오래됐을 겁니다. 그렇다 보니까 좀 시설의 노후화는 있지만 그래도 뭐 이렇게 전반적으로 잘 갖춰져 놨네요.
มีคาราโอเกะ
가라오케로? <laughs> 미 가라오케? 아, 이게 미팅룸이 아니었네. 가라오케. 이게 가라오케였어. 아까 전에 보여드린 거 있죠. 여기가 <laughs> 돌겠다. 이제 다 보고 다시 일 층으로 내려왔습니다. วันนี้ขอเวลาให้ขอบคุณมากค่ะ ค่ะ ค่ะ ขอบคุณค่ะ ค่ะ.
ค่ะ
일단은 방을 다 보고 저기 에이전시 분이랑 이제 헤어졌습니다. 아따, 그거 조금 걸었더만 또 땀이 나고 목이 마르네요. 근처에 커피숍 가가지고 어 이제 제 개인적인 느낌 한번 말씀드려야죠. 앵그리밍 ยังไม่มาเหรอ? 어? 뭐야? 앵그리밍 สบายดีไหม? เอาชามะนาว. 지금 앵그리밍 가게에 와가지고 요렇게 차마나오 시원한 거 주문을 했습니다. 그리고 방금 전에 제가 영상은 못 담았는데 그 방금 에이전시 측에서 전화가 왔거든요. 방이 어떻냐고. 그래서 제가 뭐라고 했는지 아십니까? 별로라고 했습니다. 왜냐면은 뭐냐 저 인덕션도 없었고 크앙삭파, 그러니까 세탁기도 없었거든요. 그렇게 말하니까 에이전시가 깜짝 놀래요. 아니 그 세탁기랑 그런 게 없었다고? 진짜? 그렇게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진짜 없다 이렇게 하니까 아, 니 벌써 나갔나? 아니면은 다른 층에 조금 작지만 이십육 스퀘어짜리인데 거기에는 세탁기랑 다 있는 방이 있는데 괜찮으면 다시 와서 봐라 그러더라고요. 그러면 뭐해? 저는 벌써 이렇게 밖으로 나왔는데요. 그러니까 저보고 막 미안하다, ขอโทษค่ะ ขอโทษค่ะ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사실은 뭐 이 에이전시가 죄송할 이유는 전혀 없는 거죠. 그쪽 방에 세탁기랑 가스레인지가 없는 게 에이전시 잘못은 아니거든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ขอโทษค่ะ 하면서 하는 말이 다음에 리비에라 콘도 한번 보여주겠다고 합니다. 리비에라 콘도는 어, 사실 저한테는 꿈의 콘도거든요. 파타야 부의 상징이라고 하면 무조건 제 기준에는 리비에라입니다. 뭐 일단은 어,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린 저 방은 뭐 크기는 상당히 괜찮아요. 제가 예전에 본 방은 진짜 작은 방이었거든요. 그리고 문도 이런 거지, 이런 문, 이런 문 있지 않습니까? 유리문으로 돼 있어가지고 이런 타입의 방을 보면은 뭔가 딱 현관문 열고 들어갔을 때 편하지가 않고 깝깝한 느낌이 듭니다. 방도 작죠. 문이 이런 식으로 돼 있으면은 one bedroom처럼 안 보이고 굉장히 하여튼 좀 뭐라고 할까 불편해요. 다행히 삼십이 스퀘어 치고 칠천오백 바트 방이 크죠. 그거는 괜찮은데 세탁기랑 이런 것들이 좀 부족했던 게 저는 사실 마음에 안 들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 지금 보시는 걸 가격, 옵션 사항 뭐 이런 거를 보시지 마시고요. 그 전체적인 콘도의 분위기랑 부대시설 뭐 요런 것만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여러분들이 오셨을 때 저 방이 남아 있을 거라는 보장이 없거든요. 가격이 똑같을 거라는 보장이 없습니다. 제가 방 어떻게 찾는지 말씀드렸죠. 페이스북에다가 파타야 콘도만 딱 치셔도 엄청나게 많은 정보들이 나오고요. 아니면은 뭐 특정 콘도 이름을 적으시면은 거기에 대한 것만 또 나오니까 여러분들이 직접 페이스북이나 이런 걸로 확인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아무튼 뭐 저 방은 개인적으로는 사실 별로였지만 그래도 룸피니 콘도는 엄청나게 태국 내에서는 어 유명한 체인점, 어 체인점 콘도다라는 거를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요. 오늘 이렇게 룸피니 콘도를 여러분들한테 어 보여드렸고요. 어 저분이 다음에는 웡아맛에 있는 저 리비에라 콘도를 보여주신다고 하니까 그 콘도는 제가 살짝 기대를 하고 가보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칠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도 이렇게 웃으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Pattaya, Pattaya. Love you magma.